욥기 사 장. 테만인 엘리파스의 강론. 그때 테만인 엘리파스가 대답하여 말하기를 우리가 너와 이야기하고자 하면 네가 괴로워하겠느냐? 그래도 말하지 않을 사람이 누구겠느냐? 보라, 내가 많은 사람을 가르쳤고 내가 힘없는 손들에게 힘을 주었도다. 내 말이 쓰러져가는 자를 붙들어 세웠고 내가 연약한 무릎에 힘을 주었도다. 그러나 이제 그 일이 네게 임하여 네가 기진하였고 그 일이 너를 치니 네가 고통을 당하는도다. 이것이 너의 두려움이며 신뢰요 희망이며 네 길들의 정직이 아니더냐. 내가 네게 청하노니 기억해보라. 무죄한데 망한 자가 누구며 의인으로 끊어진 자가 어디 있느냐. 내가 본 바와 같이 죄악을 경직하는 자와 악을 심는 자는 같은 것을 거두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입 기운에 멸망하고 그의 콧김에 소멸되느니라. 사자의 으르렁거림과 사나운 사자의 소리와 젊은 사자들의 이빨이 부러졌도다. 늙은 사자는 먹이가 부족하여 죽어가고 힘센 사자의 새끼들은 멀리 흩어지는도다. 이제 내게 어떤 말씀이 가만히 이르렀고 내 귀가 그 말씀에서 작은 것을 받았으니 사람들이 깊은 잠에 들 무렵 그 밤에 본 환상들로 생각에 빠졌는데 두려움과 떨림이 내게 임하여 내 모든 뼈를 흔들었도다. 그때 한 영이 내 얼굴 앞을 지나니 내 몸의 털이 곤두섰는데 그 영이 가만히 섰으나 나로서는 그 형태를 분별할 수가 없었으며 한 형상이 내 눈앞에 있는데 조용하였고 내가 한 음성을 들었는데 말하기를 죽을 인간이 하나님보다 더 의롭겠느냐? 사람이 자기의 창조주보다 더 순결하겠느냐? 보라, 하나님은 자기 종들에게도 신뢰를 두지 아니하시며 그들의 천사들도 우둔하다 책망하셨나니 좀 앞에서도 부서져 버리는 먼지에 기초를 둔 진흙집에 사는 자들을 얼마나 덜 신뢰하시겠느냐. 그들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멸망하고 아무도 생각해주는 이 없이 영원히 멸망하느니라. 그들 안에 있는 그들의 탁월함이 사라지지 아니하겠느냐? 그들은 지혜도 없이 죽는도다 하더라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